모두가 배불리 먹었다는 건 그렇게 느꼈다는 집단 최면이라거나요. 한 아이가 먹을 것을 내놓자 모두가 자기가 숨겨졌던 먹을 것을 내놓고 나눠 먹었다는 일종의 오병이어가 기적이 아니라 인간의 무브먼트, 나눠 먹기 운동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적의 현장에 만약에 진짜 인간밖에 없었다, 그럼 그들의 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누군가 꾸며낸 이야기거나 아니면 정말로 어떤 아이가 자기 도시락을 내놓으니까 사람들마다 숨겨놨던 먹을 것을 내놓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먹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죠. 인간밖에 없었다면. 그런데 분명히 이 자리에는 예수라는 하나님이 거기 존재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거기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마치 내 삶에 예수가 없는 것처럼 계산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외시키는 거예요. 그의 능력을 제외시키는 거죠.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 늘 함께한다는 임마누엘의 신앙을 가진 자는 내 삶의 결핍 가운데, 내 삶의 어려움 가운데 예수님이라는 변수가 개입하면 오병이어의 사건이 역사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해요. 주님의 나라는 그런 거죠. 그러면 왜 이 사실을 믿는 것이 구속사에서 왜 이렇게 중요하냐 이거죠. 왜 오병이어의 사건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명의 저자가 전부 다 기록했냐 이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한번 우리가 보자 이거죠. 자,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갈릴리 호수 주변에 있는 여러 동네로 전도를 갔다가 돌아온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도 하시고 쉬기도 할 겸 갈릴리 호수 동쪽에 있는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이전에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본 사람들이 이렇게 각지에서 병자들을 데리고 몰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계속 따라다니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대부, 대부분의 사람들이 먹을 걸 준비하지 않은 채로 모였기 때문에 산에서 말씀 듣다 보니까 밥 먹을 때가 된 거예요. 하루 종일 굶어가지고 너무 허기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자비하시잖아요. 그걸 못 보겠는 거예요. 나를 따르는 백성들이 허기져서 지쳐있는 모습을 보니까 그걸 그냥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오늘 본문의 상황을 냉정하게 보자 이거예요. 제가 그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전통적인 계산법대로 하면 지금 이 자리에 남자가 오천 명 있었다라고 해요. 남자가, 남자 수만 센 거예요. 그럼 거기에 애들, 그리고 아녀자들까지, 여성들까지 다 합하면 그래도 만 이천 명이 모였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죠. 그런데 이 만 이천 명의 사람들이 지금 집단으로 굶주려 있는 상태예요. 지금 제자들이요, 엄청나게 거대한 문제를 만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 예수님은 먹이기를 원하세요.
이 사람들을 한 명도 빼놓지 않고 살 정도로 먹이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중요한 게 뭐냐? 지금 제자들이 만난 이 거대한 문제는요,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돈이 없어요. 나는 힘이 없어요. 근데 내 앞에 만 이천 명을 먹여야 되는 거대한 문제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런 문제를 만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이 문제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시험하고자 보내신 문제라고 오늘 분명히 기록하고 있어요. 주님이 시험하고자 함이라 이래요. 그런데 여기에서 시험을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제자들을 양육하려고 오늘 문제를 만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서 이 오병이어 사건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보게 되는데, 여러분, 택자가 내 삶에 내가 해결이 안 되는 한계치의 고난을 만날 때가 있어요. 내 손을 떠나는, 내 노력으로 해결이 불가한 거대한 문제를 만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문제를 만나게 하신 이유가 뭐냐? 절망을 주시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죽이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게 지금 어떤 양육의 의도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 거대한 문제 앞에서 우리가 보이기 원하는 어떤 신앙의 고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내놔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 땅에 한 명의 목회자가 길러진다라고 할 때 그건 한 칠 년 정도 신학교에서 공부하고 목사 안수 받으면 저돌, 저절로 목사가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경험했어요. 저는 한 신학교 칠 년 공부하면 목사 되는 줄 알았어요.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 공부하는 과정은요, 너무 중요합니다. 필수 과정이에요. 그런데 이게 최소한의 과정이었어요. 이 과정, 공부하는 과정을 겪고 나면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목회자의 길 가운데 고난이라는 수업을 시작해요. 저는 그랬어요. 그 제가 만났던 선배 목사님들 그리고 선배 신앙인들 전부 다 공부 끝난 다음에 고난이라는 과목으로 들어가요. 그 사역을 하는데 저 때문에 시험 들어서 교회를 떠나는 성도님들을 만나게 되고 설교를 하는데 이상해요. 하나님이 제, 제, 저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겸손의 훈련을 시켰을 때 꼭 그렇게 수고하는 분들을 만나는데 맨 앞에 앉아요, 그 성도님이. 그래서 제가 설교할 때마다 맨 앞에 앉아가지고 꼭 졸아요. 그런데 이렇게 맨 앞에서 조, 열심히 조는 분들은 또 교회 빠지지도 않아요. 그렇게 했잖아요. 저를 반대하고 제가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그걸 증명해주는 사람을 늘 만나요, 목회 현장 가운데서. 그럼 언제나 제가 설교할 때마다 조는 거죠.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소리를 질러봐서 설교 준비를 해도 이 사람을 깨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꼭 하나는 만나요. 또 어떤 때는 한계치의 물질의 어려움, 야, 이건 굶을 수밖에 없다.
야, 이거는 이거는 나는 이게 마지막이다. 쌀이 있잖아요. 오늘 먹을 쌀이 없는 그런 물질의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지나서 보면요, 택자가 겪는 모든 한계치의 어려움은 성화의 과정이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광야의 학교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공부로는 거룩해지지 않아요. 그건 불가능해요. 사람이 거룩해진다라고 할 때 여러 가지 과목을 배워야 되는데 그 중에 고난이라는 이, 이 과정은 선택 과목이 아니라 전공 필수예요. 고난 안 겪고 하나님 못 만나요. 하나님에 대해서 경험 못 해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려면 광야 가야 돼요. 물이 없고 쌀이 없는 광야 가야 돼요. 사람이 성화되려면요, 내가 내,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한계치의 고난 만나야 돼요. 안 그러면 사람 성화 안 돼요. 겸손해지는 건 고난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이걸 분명히 말하는 거예요. 만 이천 명이 먹을 게 없는 거대한 한계치의 고난을 만나는데 이거는 의미 없는 고난이 아니고요, 나를 성화시키고 양육시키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양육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기록을 잘 보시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문제를 냈는데 제자들이 처음에 냈던 답이 오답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보시면 이 거대한 문제 앞에서 제자들이 제일 먼저 내놓은 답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 사람들마다 각자 마을로 내려가게 해서 각자가 자기 굶주림을 해결하게 하자, 이거였어요. 이게 바로 문제를 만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내놓는 해결책이죠. 근데 그 해결책이 뭐냐? 회피예요. 네 문제 네가 알아서 해결하고 내 문제 내가 알아서 해결하자는 거예요. 구원의 문제가 이래요. 누가 너를 구원해줘? 네가 이렇게 죄인인데 누가 너를 구원해줘? 네 문제는 네가 해결해. 죄 지었어? 네가 알아서 회개하고 버리고 고친 다음에 그리고 와야 구원받는 거지. 누가 네 구원을 이루어주냐고. 이게 전 세계 모든 종교가 말하는 구원의 해답이에요. 한번 보세요. 다 자력 구원이에요. 야, 네가 죄를 지었는데 누가 너 대신 죽어주냐? 네가 죄를 지었는데 누가 너 대신 죄의 대가를 치러주냐고. 네가 산 밑으로 내려가서 네 죄 해결하고 참회하고 그러고 와. 다 이런 방식이에요. 지금 내 앞에 굶주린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 이 사람들 산 밑으로 못 내려가. 너희들 지금 굶주린 거 안 보이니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힘이 없는데 어떻게 산 밑까지 내려가서 굶주림을 해결하니? 말이 되니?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런 상태라는 거예요. 굶주려가지고요, 누구는 들어 누워있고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이 하는 말이 뭐냐? 각자 산 밑으로 내려가서 먹을 걸 해결하게 하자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답이냐고요. 힘이 없는데. 그러니까 그 거대한 수를 보니까 생각하기도 싫고 책임지기도 싫은 거예요. 각자 알아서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어떤 남편의 경우에는 지금 나도 회사에서 위태위태하고 하루하루 버티는 게 전쟁이에요. 파김치가 됐어요. 그리고 나서 완전히 힘들어가지고 집에 왔는데 아내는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맨날 약 먹고 있고 자녀는 하루 종일 방 안에 틀어박혀서 게임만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중독인 거예요. 나는 얘를 살릴 힘이 없는데 우리 가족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가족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감당이 안 되니까. 내가 지금 나의 내 문제만 해도 숨이 안 쉬어지는데 집에 오니까 내 문제보다 더 큰 문제가 두 개나 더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사람들이 쓰는 방법이 뭡니까? 그냥 고개 돌려버리는 거예요. 나 살기도 바쁘니까 우리 각자 알아서 살자는 거예요. 이 힘든 세상 살면서 서로가 알아서 살아야지. 우리 서로에게 기대지 말자. 네 문제 네가 해결하고 내 문제 내가 해결할게. 이게 최선의 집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는 가족 문제에 있어서 실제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게 첫 번째 해답이었고, 오늘 말씀을 보면 빌립이 두 번째 방법을 내놓는데 그게 뭐냐? 당시만 해도 빌립이 제자 무리에 이제 돈주머니를 이제 그, 그 관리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묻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배가 고픈데 어디서 떡을 구할 수 있겠니? 물어보세요. 그러자 빌립이 먼저 돈 계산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계산이 뭐냐? 일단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회비처럼 최대치로 거둘 수 있는 돈을 계산해요. 얼마들이 있을지. 그리고 지금 떡의 시세를 계산했는데 그러자 나온 결론이 뭐냐? 그런데도 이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백 데날, 이백 데나리온이 부족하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백 데나리온이 얼마나 큰 돈이냐면 이게 당시 성인 남자가 팔 개월치 월급에 해당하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이 빌립은 조금 더 나아갔어요. 한번 계산은 해본 거예요. 다른 제자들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갔는데 이들을 어떻게 하면 먹일 수 있을지 회피는 하지 않았고 돈 계산하는 수고 정도는 해본 거예요. 그런데 계산해 보니까 무려 팔 개월치 월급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의 이제 결론도 뭐냐? 우리는 역시나 먹일 수 없습니다. 주님 할 수가 없다는 게 수치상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렇게 결론이 똑같아요. 수고하면 뭐 할 거예요? 아니, 수고하면 뭐 할 거예요? 고민하면 뭐 할 거예요? 결론이 똑같은데 둘 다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똑똑함의 한계예요. 거대한 문제 앞에서는요, 똑똑한 사람은 결론을 내는 과정만 다르지 결론은 똑같아요. 둘 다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인간의 조건이 이러하면 이 문제를 외면하고 할 수 없다라고 선언하는 게 답이냐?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을 보세요. 감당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은 이런 문제를 만나게 하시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이 사건이 구속사에서 너무 중요한 사건. 네 명의 사도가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유일하게 공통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기적이 이거라는 거죠. 이게 우리 구원의 원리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면 이 사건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아십니까? 지금 제자들이 말하길 먹여야 될 사람은 이렇게 많은데 우리에게는 절대적인 돈이 없어요. 그러면 어떤 제자의 말대로 그럼 각자 내려가서 먹이게 하자라고 했더니 사람들이 일어날 힘이 없는 거예요. 여기로도 못 가고 저기로도 못 가고 앞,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요. 갈 방향이 없어요. 그런데 이 만 이천 명의 사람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완전하게 결핍되어 있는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오늘 말씀은 그걸 말하고 싶어요. 굶주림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단순히 우리 육체를 죽이는 문제지만 우리의 영혼을 죽이는 훨씬 더 심각한 결핍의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 이 세상에는 단 한 사람도 구원에 이를 만큼 의로움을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오늘 말은 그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지. 사람들이 다 배고프지. 지금 먹을 게 없지. 근데 사실은 이 상태에 뭘 말하고 싶었냐면 아무도 천국 갈 힘이 없는 거예요. 천국 가려면 의로움이라는 이 돈이 있어야 되거든요. 천국에 입성할 만큼 의로움이라는 돈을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완전한 결핍, 완전한 결핍. 인간 안에는요, 천국에 갈 수 있는 조건을 이만큼이라도 구비해 놓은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오늘 이 먹는 문제야, 팔 개월치 월급에 해당하는 돈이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예 해결이 불가능한 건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도 그 정도의 돈을 가진 부자는 있었기 때문에 그 부자 중에 한 사람의 마음을 건드려, 건드려서 팔 개월치 돈을 헌금을 받으면 이 문제는 그 자리에서 당장 해결되는 문제예요. 그렇게 큰 문제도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이 구원에 이르는 의의 문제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이 세상에 부자는 있잖아요. 팔 개월치 이, 이 월급을 해결해줄 부자는 한 명 이상은 있을 거 아니에요. 한 명은. 근데 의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게 문제예요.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이 천국 가는 문제는, 구원의 문제는 해결이 불가해요. 여러분, 지금 또 이제 미디어의 관심이 다른 데로 쏠려 있지만 아동학대 문제가 한창 시끄러울 때 온 나라가 십육 개월 아이가 죽은 사태에 대해서 공분하고 어떤 사람은 살인죄를 적용해서 사형 판결을 내려달라고 외치던 난리도 아닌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여기에서 분노했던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다 큰 어른이 십육 개월밖에 안 된 말도 못하는 아이를 학대해서 죽였다, 이거예요. 비겁하고 파렴치하다 이거죠. 살인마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양부모를 향해서 사람들 다 악마라고 했어요. 저도 그 말에 완전히 동의를 합니다. 악마예요. 그런데 십육 개월 아이를 죽인 사람이 악마라면 뱃속에 십사 주밖에 안 된 아이를 양부모가 아니라 친부모가 죽이는 건 그건 악마가 아니냐 이거죠. 여러분, 우리 눈앞에 보이는 십육 개월짜리 아이를 죽이는 건 살인인데 왜 우리 뱃속에 있는 십사 주밖에 안 된 아이를 낙태하는 건 왜 살인이 아닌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눈앞에 보이는 아이를 죽이는 건 분노를 하는데 보이지 않는 뱃속의 아이를 죽이는 건 그 법까지 찬성을 하는 거예요. 그거는 부모의 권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 뜻이 뭡니까? 지금 우리 안에는 보이는 죄보다 안 보이는 죄가 훨씬 심각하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눈에 안 보이면 죄가 아닌 줄 알아요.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죄만 죄예요? 생각 안에서 짓고 있는 눈에 안 보이는 죄는 죄가 아니에요? 그거는 눈에 보이는 아이를 죽이는 건 죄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태아를 낙태하는 건 죄가 아니다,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눈에 보이는 죄만 짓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속으로 짓고 있는 죄가 어마어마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심각한지를 몰라요. 지금 그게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이고 나 자신도 죽이고 있다는 사실을 몰라요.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 중에서 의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너무 심각한 죄의 상태에 물들어 있다는 거죠. 이거는 팔 개월치 월급이 결핍된 거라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어딘가에 부자는 있어요. 근데 어딘가에 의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천국 못 가요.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이 문제의 답이 뭐예요? 문제가 거, 너무 거대하니까 각자 알아서 해결하자. 이게 하나님의 답입니까? 아니었어요. 아니면 죄인이 너무 많고 그들이 지은, 지은 죄가 너무 깊으니까 그냥 우리 모두가 지옥 가서 영벌을 받자, 이게 답인가? 그것도 아니었다는 거죠. 예수님의 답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었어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답은 그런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진리는 똑똑한 게 아니에요. 따뜻한 거예요. 예수님의 결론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럼 잘 보세요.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이 여기에서 중요한 거예요. 이 거대한 문제 앞에서 아무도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이 거대한 문제 앞에서 오늘 예수님의 결론이 뭡니까? 오늘 말씀 팔 절을 보시면 안드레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랬는지 모르겠는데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아무 해결 방법이 없다라고 하는 이 결론 앞에서 갑자기 안드레가 오더니, 주님, 방금 전에 어떤 아이가요, 보리떡 다섯 개랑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더니 이걸 예수님한테 내미는 거예요.
그걸 보고 빌립처럼 똑똑한 제자들이 얼마나 짜증이 났겠어요. 이걸 왜 가져오니? 아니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음식이 몇 개인데, 아니 이걸 뭐하러 가져와? 또 너 정신이 있어? 내가 분명히 이백 데나리온이 부족하다고 분명히 말하는데 이걸 가져와서 뭐 어쩌라는 거야. 너무 짜증이 나는 거죠. 그런데 이게 구원의 핵심이라고요. 여러분, 예수님이 너무나도 악한 우리의 구원을 놓고 누구나 가져올 수 있는 한 가지를 요구하신 거예요. 너희들 다 가져올 수 있는 한 가지만 가져와, 한 가지만. 그것만 가져오면 오늘 우리 다 구원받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뭡니까? 명문대 졸업장 오억 정도 되는, 되는 돈을 요구하신 게 아니라 오병이어처럼 너 예수 믿는 믿음 있어? 네 의로움은 기대도 안 해. 네가 오늘 뭐 예수 믿는 믿음, 믿음을 뭐 요만큼 가져와라. 근데 기대도 안 해. 네 안에는 의로움이 없어. 근데 예수는 믿을 수 있잖아. 나 대신 나를 좀 구원해달라고 예수님께 요청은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자, 예수 믿는 믿음은 있니? 그것만 가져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주의자처럼 자기 의에 빠진 사람은요, 이런 말을 들으면 짜증나는 거예요. 아니, 이 사람이 지은 죄가 얼만데 주님, 어떻게 예수님 믿습니다라는 이 믿음 가지고 구원을 받아요? 그게 말이 됩니까? 저는 납득을 못하겠습니다. 이러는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몰라요. 주님, 믿음이 웬 말이에요? 이 사람이 살인을 저질렀는데, 이 사람이 사기를 쳤는데, 이 사람이 지은 죄가 얼만데 어떻게 믿는 순간 구원을 받아요? 그건 말이 안 돼요, 주님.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세요. 먹어야 되는 사람이 만 이천 명이에요. 그런데 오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왔어요. 이거 받고 오병이어 같은 믿음을 받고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그 믿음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에 충분한 의로움을 우리 모두에게 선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오병이어의 상징이 뭐겠어요? 이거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을 때 목수로 오셨겠어요? 너무 초라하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당나귀를 타고 가셨, 가셨겠어요? 너무 빈약하잖아요. 너무 초라하잖아요. 근데 이 초라한 예수가 너희를 다 먹이고도 남을 예수라는 거예요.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그게 내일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나 초라해 보이지? 근데 나를 믿는 믿음이 너희 모두를 먹이는 진짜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나를 믿는 믿음, 그걸로 전에 있었던 신자, 오늘을 살고 있는 신자, 미래에 있을 모든 신자의 죄까지 다 해결하고 남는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너희는 믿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보다 훨씬 더 작은 일인 오병이어의 기적이 역사적 사실이라고 문자적으로 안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못 받아요. 예수님은 이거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에요. 겨우 오병이어 가지고 만 이천 명이 배불리 먹는 것도 믿지 못하는 사람이, 죄를 지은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실을 믿을 수 있냐? 그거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먼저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아주 보잘것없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고작 만 이천 명을 먹일 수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전 믿어요. 그럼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 목수의 아들인, 배운 것도 없는, 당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모두를 살릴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냐? 저는 믿어요. 저는 믿어요. 예수는 할 수 있어요. 그건 그러니까 이 사실을 이게 이렇게 믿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죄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고 구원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이면 오병이어라는 관문을 넘어야 죄인이 보잘것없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이 사실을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이면 돼요. 대단한 건 없어요. 우리 안에 대단한 게 어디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믿음이면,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오병이어 같은 믿음이면 우리는 살아요. 우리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이 먼저 적용해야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내 삶에서 오병이어 같은 나를 구원의 도구로 써달라고 부족한 나를 예수님께 먼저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제가 지금도 그래요. 우리 영혼 구원 위해서 같이 사역 좀 하자고. 그러면 꼭 그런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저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저는 평신도 사역을 못해요. 저 같은 게 어떻게 가리켜요? 저 같은 게 어떻게 목자가 돼요? 그 목사님들이 하는 일이지. 그건 오병이어를 못 믿는 거예요. 다 할 수 있어요. 주님께 드리기만 하면. 저 같은 사람 통해서도 누군가 구원 받는 거예요. 내가 학벌이 없고 돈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나는 할 수 없다는 사람은 이 오병이어 안 믿는 사람인 거예요. 주님 손에 맡겨드리면 할 수 있어요. 나 같은 죄인이 보잘것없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믿는 사람은 보잘것없는 나도 예수님이 붙드시면 구원의 도구로 쓰신다는 것이 믿어지는 거예요. 저도 이걸 매일 체험하는데요. 제가 겸손한 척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속일 수 있어요. 제가 저를 못 속이잖아요. 저는 제가 얼마나 빈약한 줄 알아요. 어제도 저희 어머니하고 그 얘기를 했어요. 어머니는 알잖아요. 어릴 때부터 저를 키워가지고 제가 너무 빈약해요.
저희 어머니는 알아요. 제가 얼마나 결핍되어 있는 인간인지. 그래서 처음에 한일교회 와서 이 새벽 설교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가 있어요. 너무 두려워가지고. 시작할 때 너무 두려운 거예요. 내가 이걸 몇 년이나 할 수 있을까? 아니 몇 달이나 할 수 있을까? 하나님, 저는 매일 책상 옆에 앉을 수 있는 성실함이 결핍돼 있어요. 저는 매일 아침에 새로운 걸 설교할 수 있는 지식이 없어요. 그런데 주님 드릴게요. 주님이 원하시니까 드릴게요. 드릴 테니까 하나님 삼 개월만 버틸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 다음에 다, 다른 프로그램 한번 마련해 볼게요. 처음에 그 기도를 했어요. 삼 개월만 버티게 해달라고. 이렇게 시작, 생각하고 시작한 게 이 아침 예배예요. 매일 큐티 예배. 제가 할 수 없는 걸 아니까 그냥 예수님께 내 한계를 드린 거예요. 주님, 제가 가진 게 삼 개월치밖에 없어요. 이거 드릴 테니까 하나님이 그 다음에 알아서 해달라고. 그리고 시작한 게 아침 큐티 예배예요. 그런데 이상한 게 뭐냐, 뭐냐면 나는 분명히 오병이어가 아니라 한 달 하고 나면 이 설교가 떨어져야 되거든요. 먹을 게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걸 오 년째를 채웠고 육 년 차로 들어온 지금도 여전히 먹을 걸 내놓고 있다는 거예요. 제 안에 없다는 걸 제가 알아요. 주님이 먹을 걸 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 처음 계획은 한 스무 명 정도에게 이걸 먹일 수 있으면 그게 내 최대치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이걸 지금 매일 이천 명 정도 되는 성도님들하고 매일 아침마다 나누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 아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제 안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날마다 기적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나? 어떻게 내가 육 년째 설교를 하고 있나? 매일 삼십 분씩. 제 안에는 이 정도 양식이 없는 걸 우리 식구들은 다 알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빈약한 것이라도 구원 때문에 애통해서 주님 저라도 쓰세요. 저라도 쓰시면 제가 드릴게요 라고 드리면 주, 주님이 거기에서 충분히 먹을 만큼의 그 양식을 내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통해서, 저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누군가를 살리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믿어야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구원받아요? 나, 우리 자녀, 흉악한 그 죄인들 어떻게 구원받아요? 예수 믿는 믿음이면, 믿음이면 구원받아요. 그걸 믿으시냐 이거예요. 그게 바로 이 오병이어 사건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믿음이에요. 예수 믿는 믿음이면 돼요. 그래서 예수만 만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예수를 만날 거냐? 나 같은 사람이라도 하나님께 드리면 나를 통해서 그 예수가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걸 믿어야 돼요. 그게 교회의 생명이에요.
여러분, 문제를 통해서 구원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보이고 예수께 내 모든 문제를 가져갔을 때 오병이어의 결핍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변하는 걸 여러분 우리 모두가 체험하기를 원해요. 오늘 이 사건을 문자적으로 믿으시고 예수 믿어서 구원받으시고 오병이어 같은 나를 들여서 내 식구들이 구원받는 그 오병이어의 역사를 오늘 하루 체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에 제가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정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습니다. 네가 그렇게 많은 죄를 지어놓고 예수 믿는 믿음만으로 구원받겠다고 그게 말이 되냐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믿음 말고 가져올 게 뭐가 있느냐? 너희가 그 초라한 믿음 말고 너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느냐라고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반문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치의 것은 그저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것, 예수여 나를 구원해달라고 외치는 것, 이것 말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걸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믿는 믿음이면 됩니다. 예수님 만나면 됩니다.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이 보잘것없는 나 같은 존재를 주님께 드리면 주님이 우리를 사용해서 그 한 사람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이름을 믿고 오늘 우리가 다 그 기적 가운데로 나아가 나도 구원받고 남도 살리는 우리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는 그 역사하심이 오늘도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그때도 지금도 우리 예수님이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 나도 구원받고 남도 구원받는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주의 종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